안녕하세요. 세바시 팔 기 스피치 수료생 조향란입니다. 아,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 저녁 여덟 시 너무나 소중한 나의 하나뿐인 아들을 저녁을 먹고 갑자기 엄마라는 한마디만 남기고 심장마비로 저 세상을 떠났습니다. 이별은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기약을 할 수 있으니까 슬프도 견딜 수 있지만 사별은 다시 볼 수 없다는 막막함에 가슴을 찢고 숨 쉴 수 없을 만큼 고통이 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누군가 그러더군요. 남편을 사별하면 미망인, 아내를 사별하면 호랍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자식을 앞세운 부모에게는 부를 수 있는 단어가 없다고 합니다. 그만큼 슬픔이 커서 감내하기 힘들다는 뜻이겠죠. 흔히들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고 하는데 정말 시간이 지나도 문득문득 떠오를 때는 가슴이 미어진답니다. 그러나 전 이 고통을 통해 깨달았습니다. 형태만 조금 다를 뿐 우리는 모두는 삶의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, 그 고통 속에서 어떤 삶의 가치를 찾아내는 것에 따라 우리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저의 삶 또한 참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. 아이엠에프로 사업에 실패하고 싱글맘으로 하나뿐인 아들을 키워온 여정은 힘들었지만 그 모든 시간은 지금 돌아보면 아들이 있어서 제게는 너무나 소중했습니다. 제 아들은 참 각별한 사이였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혼자서 열심히 살아가는 엄마가 안쓰러워서 그럴 수 있었겠다 싶네요. 아들은 중삼 때부터 팔 년 동안 외국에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때 한창 사업을 키우는 과정에서 너무 바빴지만 인생은 때가 있다라는 것을 제 삶의 지침이었기 때문에 방학 때는 항상 같이 여행을 다녔습니다. 우린 그때 참 행복했었고 돌이켜보면 그때가 제 인생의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졸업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도 너무 바쁜 나를 항상 걱정해 줬습니다. 아들은 삼 년 동안 명상을 하면서 마음의 평온을 얻었다고 스트레스가 많은 제게도 명상을 통해 평온한 마음을 가지도록 도와주었습니다. 명상을 시작하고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 아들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. 우리 엄마 이제 걱정 안 해도 되겠네. 지나고 생각해보면 이미 아들은 떠날 준비를 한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. 너무나 소중한 아들을 보내고 무기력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유튜브만 열심히 봤어요. 자식을 잃은 사람들 이야기와 죽음 이후의 과정을 듣고 또 생각했습니다. 우리 아들이 그 길을 무서워하지 않을까? 외로워하지 않을까? 안타까워도 같이 갈 수 없다는 생각에 늘 마음이 무너진 것 같았습니다.
평소에 우리는 죽음이 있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매일 뉴스에 나오는 사망 소식에도 무관하다는 생각에 영원히 살 것처럼 잊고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늘 욕심내고 화내고 상처를 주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나에게 자식의 죽음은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. 나도 오늘 죽을 수 있구나. 그렇다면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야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현재 이십오 년째 올프레시 회사 씨이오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가끔 사람들이 묻습니다. 아들이 없는데 왜 그리 이렇게 열심히 사냐고. 하지만 저는 아들을 위해 그리고 남은 삶을 후회 없이 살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 제 아들이 초등학교 때 카네기 캠프에서 미래의 자기 묘비명을 작성했다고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. 그 묘비명이 갑자기 생각났습니다. 과일 분약에 한 획을 그은 자 여기 잠들다. 저는 그 순간 이 묘비명이 제가 남은 삶을 살아간 이유가 아닌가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사업 외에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또 분명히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어쩌면 오늘 이 자리에 선 것도 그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아들에게 약속했습니다. 엄마는 후회 없이 잘 살 테니까 너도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잘 지내라고. 그리고 매일 아침 아들에게 말합니다. 아들 오늘 화이팅! 지금 어딘가에서 나와 같은 슬픔을 겪는 분이 계시다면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동안 아이들이 있어서 우리는 참 행복했습니다. 우리가 슬픔에 잠겨 무기력히 지낸다면 얼마나 슬퍼할까요? 하늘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씩씩하게 그리고 후회 없는 하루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행복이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그리고 지금 우리 곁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도 언젠가는 떠나보내야 합니다. 여러분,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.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. 여러분, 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